어차피 부끄러울까봐 여기 얘기 안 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뭐지?
어.
<laughs> 불행이랑 꺼삐한테 봄이 영어로 뭐냐고 물어봤어.
음.
근데 황소갈비가 뭐라 했는지 알아?
뭐?
<laughs> 황소갈비가 웜 이지랄 하는 거야. <laughs> 그러, 그러고 나서 시부랭이 스프링이라고 알려줬다? <laughs> 그러고 내가 그러면 벚꽃이 영어로 뭐야 했는데 <laughs> 제가 스프링 플라워 이지랄 하는 거야. <laughs> 스프링 플라워 이지랄 하는 거야.
아, 들어오셈.
예.
꺼요.
어?
잠깐 벚꽃 영어로 뭐야?
벚꽃이 영어로 뭐게?
벚꽃?
음.
벚꽃. <laughs> 잠깐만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파파고로 들어가 볼게, 한번.
아니, 파파고 왜
아, 안 되지, 안
무슨 소리니?
들어가?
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
안 되지.
와, 이거, 이거, 이거 모르면 황소갈비랑 돈 크, 진짜.
진짜, 진짜 동급이야.
아니, 나도, 나도 봄은 알고 있었어.
진짜로.
Spring.
어, 감도 씨발 왜 이래.
Cherry blossom.
작가형 늦었어.
몰랐잖아. 앞장설 사람.
작가형 연장자.
갈 거요.
오케이, 가는 중.
오케이.
<laughs> 가는 중?
오케이.
그
여, 여, 자,
오케이.
전에, 그 전에, 그 전에, 그 전에 공공번, 공공, 아니, 맨 앞에 있는 애 점프해봐.
잠만. 잠만, 잠만, 잠만. 황소갈비, 황소갈비 공, 황소갈비 공, 작가형 일,
아니, 점프해봐, 점프해봐.
시부랭이 이.
아니, 아니, 다 하지 말고. 황소갈비 점프. 야, 뒤에 좀 보여. 뒤돌아봐. 작가형 뒤돌아봐. 공일 작가형. 공이가 시부랭이야?
이게 나야.
어, 공삼이 나야, 공삼이 나야.
어, 공삼이, 나는 뭐야?
공사.
너 공사, 너 공사.
공사. 히카루 누가 부르는 거야, 자꾸.
그니까, 귀신 부르는 소린데 왜 자꾸 불러, 시불.
리얼, 리얼, 누구임?
시부랭 나.
나 아니라고. 아, 아니라고!
<laughs>
내가 안 했어! 아, 나 얼탱이 없네.
히카루 어떻게, 어떻게 불어?
아,
알, 알, 알.
R.
아? 어.
뒤지면 돼. 알, 알, 알.
뭐야, 방금 뭐 떴는데요?
어, 뭐야. 뭐, 뭐 떴는데?
아, 아. 아니, 뭐, F,
길게 누르래, 길게 누르래.
뒤에 누르는, 뒤에 누르는 중.
Good.
오케이.
나도 누르는 중.
나
황소갈비 발전.
저거 길게 누르니까 켜지는데, 발전기?
발전기?
응.
아, 뭐야, 던, 어, 잠깐만.
뭐 누르니까?
어, 불 꺼졌어.
어?
응?
F 길게 누르니까 발전기 켜지는데?
불이 꺼졌어.
어?
뭐야, 호러스 죽겠죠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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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어?
T, T.
T? 아하. 개 무서운데?
나 발자, 나만 발자국 소리 들렸었어, 방금? 숨소리 들렸는데?
이거 우리 발전기 한 번 더 키우고 가자. 이거 발전기 키면 켜진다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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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미친.
뭔데, 뭔데, 뭔데?
뭔데?
아, 미친. 이러지 마, 제발.
맞아요.
제발. 쫓아오지 마, 제발.
제발!
오냐? 오고 있냐?
어느 작가요.
아이씨, 뒤돌아봤는데 저 새끼 있어서 개놀래.
자꾸요.
또 작고형이야?
뭐, 야, 일로, 일로 가자.
일로 가자. 누나 일로 가, 일로 가, 일로 가자, 일로 가자. 저기 발전기 있어.
<laughs> 작가님 죽었어?
어. 커피야, 나 너무 무서워. <laughs> 커피야, 나 너무 무서워.
하나 죽고.
쟤네 저쪽으로 갔어. 우리 다른 거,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, 저런 발전기 좀 찾아 봐봐요. 작가님 참, 참 착한 분이었는데.
음, 그러게 안타깝게 했다. 됐다.
참, 참 좋은 분인데, 다 죽으셨네. 아, 개맛있다.
아, 왜 혼자 먹는데?
아, 개맛있다.
아, 이 돼지야! 혼자서 먹어!
아, 아, 음. 춤 나와.
저기 빨간색이 보였어.
아, 님 때문에 놀랐잖아요.
저기 빨간색이 보였다니까?
저 있네. 절로 가는데.
그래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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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무 무서워.
그 스텝.
와!
아, 불로 비치면 하,
커피야, 나 죽고 싶지 않아. 커피야, <laughs> 나 살려줘. 커피야 오는데?
꺼져, 씨.
뭐야, 불 비추면 도망가?
예.
아, 오케이. 그래서 도망간 거구나.
에라이.
아, 난 불 끄고 달렸네. 아,
양말을 다 죽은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
왜 안 보여, 얘네? 어, 와 봐. 죽고 싶지 않으면 와. 어, 와. 어, 오지 마. 오지 말랬다. 어? 이 눈뽕 당하면 어 도망갈 애들이 어? 가, 가, 가. 가라고.
그, 애들 불 좀 비춰서 좀 지켜주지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지켜줄게. 오케이. 발전기가 몇 개야?
이 양반들은 뭐 죽은 거요? 출구 찾기.
출구? 달려, 달려.
됐다. 안녕? 다 죽었었니?
어, hello?
님들아, 뭐하고 있었음?
어머, hi?
나, 나 그만 죽고 싶어.
야, 이 양반들 뭐하고 있었음?
<laughs>
그러니까 다 죽었어?
아니,
작가형 초반에 죽었는데 우리가 작가형 살리려고 붕대 찾으려고 했는데 괴물이 두
어.
죽었어.
마리여가지고 둘 다 죽음.
아, 야, 괴물 두 마리가 더 많았어.
어.
도망가려다가 귀신당했어.
그, 님들 탭 누르면 뭐 해야 될지 뜨거든요, 오른쪽.
어.
아, 그래?
전기 통로에서 밸브 열기, blind entity 피하기.
아.
시계가 있는 것 같은데?
위에 G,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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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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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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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.
얘 뭔데? 얘 뭔데? 얘 뭔데?
불러, 불러.
온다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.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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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빼고 싶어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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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거야?
안녕.
붕대 있는 사람?
고마야, 고마야, 저쪽 가, 저쪽 가지 마. 저, 저쪽에 괴물 갔어.
아니, 괴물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안 오던데?
아, 그래? 아, 그 도망쳐가지고 그런가?
응.
잠깐 죽었어? <laughs>
자꾸 붕대가 필요해.
나, 나 붕대 찾고 와볼게.
얘들아, 또, 또 구경하고 있을게.
아이, 뭐 구경이야.
어, 어. 이거 붕대 아님? 붕대 금속 캔임? 금속 캔이네? <laughs> 그니까.
근데 이거 저 통로마다 지씨비 저거 써져 있는 것 같던데.
어.
다시, 왜 또 똥 다 갔다 와야 되는 거네?
이거 요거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지씨비 가가지고 뭐 봐야 되는 거 아닌가? 모르겠네.
이게 B야.
그러네.
그러니까 여기 저기가 G고 저기가 저거야.
비 먼저 가볼까?
한번 가볼까?
그래.
그래.
뭐 숫자 같은 거 있으려나? 어, 여기
갑자기 열어.
있지 않을까?
뭐 있다.
갑자기 열어.
<laughs> 이거 이거 열고 댕기자. 나중에 숨을 때 우리 바로 바로 쑥쑥 들어가 찾아야 되니까.
도망갈 때 저거에 막히면?
안타까운 거지 뭐.
가까운 거지 뭐.
<laughs> 씨발.
여기,
어?
밸브 열었어.
잘했어.
어, 뭐야 이건?
하나 남았다, 이제.
어.
우리 이제 B 남았나? 아, B래 B래 B래. C? C였나 뭐였나?
G, G 열었어?
몰라, 아무튼 하나만 더 열면 돼.
그 작거형 죽었던 데가 G거든?
나 정신력 저하야, 지금.
G, G 황소갈비가 쭉 갔었잖아.
어, 뭐야? 엥?
뭐야? 나 정신이 없어가지고 거 아니야?
엥?
정신력 없어서 그런가 보다.
혹시 붕대 있는 사람? 나 붕대 없는데?
오잉?
나도 없어. 나도 아까 방금 살아나가지고.
나도 없어.
오잉?
고령아, 밥 먹으러 가라.
오케이! 갔다 올게!
<laughs>
오메?
이게 무슨 일이니? 얘들아, 이게 무슨 일이니?
이미 네가 걷는 걸 봤나, 걸 봤나 보지.
어? 고마야!
야, 불, 아, 여기 밑에 붕대 떨어졌는데 내가, 내가, 내가 버렸는데 붕대 하나?
어.
근데?
어, 내가 붕대 하나 버렸는데?
엥, 죽었어! 뭐야?
응? 내가 더 늦게 죽었어.
어씨, 뭐야? 에? <laughs>
미친.
시부렝 저승사자네, 그냥.
이게 무슨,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니?
진짜 저승사자네.
어, 야, 이거 솔직히, 이거 솔직히 개트롤 황소갈비였고 캐리한 거 나랑 디고마이 진짜.
아, 이게 무슨 일이니?
진짜로.
죽어줘, 죽어줘, 죽어줘.
아, 내 맞다. 줄 거죠.
<laughs> 고마야, 나 죽었어.
안녕?